도서관은 자치단체가 지어주는 곳이라는 편견을 깨고 주민 스스로가 작은 도서관을 만들어 운영하는 마을이 있습니다. 박수인 기자가 소개합니다.
광주시 노대동에 있는 이 카페는 색다른 공간을 하나 갖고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 이 층으로 올라가면 조그만 도서관이 나옵니다. 책 문화공간 봄. 이곳에서 책을 보고 그 너머의 삶을 찬찬히 들여다봄을 통해 새로운 봄을 열자는 뜻에서 주민들이 지은 이름입니다. 이웃들끼리 모여 책을 나눠 읽고 때로는 낭독회와 작은 전시회도 여는 문화공간입니다.
게임 같은 그런 콜라 맛에 길들여진 아이들이 책의 녹차 맛을 알 수 있을 때까지 이렇게 계속 서포트를 해주려고 해요. 즐거, 책은 즐거운 것이다.
이런 공간이 하나쯤 있었으면 좋겠다는 아이디어부터 책을 마련해 개관을 준비하기까지 모든 일이 주민들의 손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카페 이 층에 자리 잡은 공간도 건물 주인의 후원으로 가능했습니다.
행복하다, 어, 즐겁다는 그 공간으로 오랫동안 남겨지고 또 기억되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설날과 추석날을 제외한 일 년 내내 밤 열 시까지 마을 주민 누구에게나 공간이 개방됩니다. 책을 매개로 한 사랑방으로 출발하지만 앞으로 지역 도서관 운동의 거점과 청소년을 위한 마을 교육 공동체로 키우고 싶은 게 주민들의 생각입니다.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면 더 좋겠는지, 그래서 좋은 이웃을 만나는 자리.
이웃들과 좋은 책을 나누고 좋은 생각들을 실천하는 주민들을 통해 책 읽는 문화도시 광주의 꿈이 조금씩 피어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수인입니다.